얘들아 안녕? 오늘은 이모가 코스트코에 장을 보러 갔다 왔어. 코스트코에 장 보러 가는 날은 이모가 제일 신나는 날이거든. 왜냐하면 이모가 제일 좋아하는 맛있는 연어를 사오거든. 근데 알다시피 연어는 fresh한 상품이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되게 짧아. 이 많은 연어를 물론 이모는 다 먹을 수 있지만 먹다 보면 아, 느끼해가지고 다 먹을 수 없는 거야. 이 신선하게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과연 없을까? 그래서 이모가 정말 느끼하지 않게 이 큰 연어를 한꺼번에 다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아보려고 해. 소스, 야채, 이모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느끼함을 잡을 수 있을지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자. 자, 그럼 연어를 한번 썰어볼까? 물론 이모가 사심이 칼잡이도 아니라 아주 잘 능숙하게 쓸진 않지만 그래도 피디님이 잘 갈아준 칼로 열심히 썰어보도록 할게. 연어가 천이백 그램이네. 삼, 오! 대박이야, 대박. 오, 이, 어머, 살 때 몰랐는데 삼삼삼삼삼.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와우.
<laughs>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아, 참, 가격 한번 삼삼하네. 어머, 가슴 차고 되게 뭐라 그럴까? 어, 되게 설레. 이걸 다 먹을 수 있어. 근데 느끼해서 못 먹어. 근데 오늘은 방법을 찾을 거야. 그럼 앞으로 계속 안 느끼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 꼭 찾길 바래. 와우, 썰기가 끝났어. 자, 손님 주문하신 일 인분 연어회가 나왔습니다. 자, 자리를 이동하도록 고고! 자, 드디어 세팅이 되었어, 세팅이. 여기는 이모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소스들. 여기에는 이모가 여지껏 연어를 먹으면서 느끼함을 많이 잡아줬다고 생각하는 야채들을 준비했어. 여기에는 새로운 것들인데 일단은 먹어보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먹는 연어니까 원래 이모가 맛있게 먹는 방법으로 먹어보도록 할게. 소스를 먼저 제조를 해야지. 그냥 일반 간장을 먹지 않고 간장에다가 이모는 레몬즙을 살짝 넣거든. 그러면은 비린내를 잡아주는 것 같아서 좀 더 느끼하지 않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또 곁들이기로 이쪽에다가 조금 조금씩 진짜 집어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어. 유튜브 검색을 하면 연어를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는 많이 나오는데 연어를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안 나오더라고요. 느끼하지 않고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알려주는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한 입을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길게. 어, 칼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잘 썰어진 것 같아요. 짠! 긴 걸로. 음! 아우, 맛있다. 그냥 맛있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맛있다. 아마 입에서 녹아. 살살 녹아. 하지만 이것만 먹으니까 조금은 느끼는 해. 아, 맞다. 지금 <laughs> 연어 맛있게 먹는 게 아니라 연어를 느끼하지 않게 많이 먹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먹는 거에 심취를 해서 아무 생각도 안 했네.
이모가 느끼하지 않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선택받은 네 가지 소스와 야채들이야. 물론 야채들이랑 먹으면 배불러서 못 먹을 수도 있는데 이거만 먹으면 충분히 야채를 많이 먹지 않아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은 이 접시를 다 비울 수 있을 것 같소. 아, 진짜 신난다. 그래, 이렇게 이모 얼굴 보이면서 먹었어야 됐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회를 먹을 때 뭐 소주 아니면 이렇게 먹을 때는, 연어 먹을 때는 와인이랑 먹잖아. 근데 이모는 이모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랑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새로 발견한 파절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에는 진짜 이게 참기름을 뿌렸기 때문에 아, 참기름 넣을까 말까 하다가 일단은 기본으로, 기본에 충실하자 해서 넣었는데 오묘하게 되게 괜찮아. 파를 물에 많이 담가놨기 때문에 알싸한 맛도 없고 너희들도 꼭 한번 먹어봐. 진짜 괜찮아. 십구 금 친구들, 십구 금 친구들, 파채 연어말이 꼭 드셔보세요. <laughs> 맥주랑 참 잘 어울려요. 야, 이러다 이모 야, 이거 제 시중방송 되겠다. 음. 야, 이것이 웬 행제냐 이모가. 이거 영상 찍는다고 해. 연어 한 팩을 참 부르주아처럼. 여기가 꼬랑지였어. 이모가 자를 때 유심히 봤거든. 확실히 색깔이 좀 진하더라. 여기 꼬랑지 식감이 좀 쫄깃쫄깃해서 이모는 쫄깃쫄깃 아삭아삭 그걸 좋아하잖아. 아, 쫄깃쫄깃하고 야채 아삭아삭까지. 요번에는 이탈리안 드레싱. 어? 이러다가 돼지 되겠어요. 괜찮아, 땅은 넓으니까. 음. 항상 간장에 레몬 소스만 해가지고 먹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빠이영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기본 소스보다는 얘네들이 훨씬 더 낫대. 연어 매니아님들 파채에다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강추 강추. 다른 거 안 넣고요. 참기름이랑 설탕 살짝, 소금, 후추, 그리고 식초랑 깨 그것만 넣어. 맛있다. <laughs> 아우 신나.
이 뭔 개소리야!
아니 뭐 취한 거 아니고 맛에 취했어. 진짜 술에 취한 게 아니라 맛에 취했어. 너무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다. 어깨춤이 저절로. 어, 이거 너무 맛있으니까 이모도 모르게 이런. 어, 진상 손님 얘기하다 보니까 개그 감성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이거 몰래카메라입니까? 오늘은 이모가 진실의 방으로 갈 것 같아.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이게 뭐입니까?
깜짝 놀라서 커튼을 치고 드시길래. 연어 커튼? 이런 소스도 한번 뿌려서 드시면 좋을 텐데.
영상 편집하실 때 이모, 이모 분량보다는 피디님 분량이 많을 것 같아. 네, 커튼으로 연어 올리신 거 많이 올리실 것 같아. <laughs> 니네 그거 알지? 이, 이 상황에 카메라 돌리고 싶은 느낌? <gasps> 와우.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gasps> 와. 헐, 대박! 우와, 후루룩 후루룩. <gasps> 대박이야. 한꺼번에 다 드시고 계셔. 와, 대박 대박. 진정한 <laughs> 당신은 연어 사랑이십니다. 음, 이모가 끝까지 먹기 위해서 이 맛있는 소스를, 어머 이런 <laughs> 분량 욕심을 내시네. <laughs> 어, 이모가, 어, 이모가 멘트 치고 있, 어, 이거 반칙 아니냐? 이모가 멘트 치고 있는데. 하, 잠깐 이거 한 입 먹고 이모도 커튼 한번 칠게요. 할 수 있을까? Wow! Unbelievable. 이모가 연어를 다 먹었어. 물론 피디님이 도와주시기도 했지만 살짝만 도와주신 거잖아. 이 마지막 남은 한 점을 정말 최고로 맛있게 먹고 싶거든? 제가 파채랑 먹으면 그 어떤 소스도 필요하지 않아. 느끼하지도 않고. 일단은 연어를 야채랑 같이 파채랑 돌돌 마는 게 중요해. 연어가 파채를 품었어요. 자, 마지막. 정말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아, 이거 진짜 부르주아 아니야? 그래도 오늘 행복한 먹방. 음. 끝까지 느끼하지 않게 정말 맛있게 먹었어.